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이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요거 4명 소개할 거예요.
4명 어떤 애들인지 보여줄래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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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있어요.
키티, 고양이 2명, 토끼 1명,
얘 아니 고양이 2명, 토끼랑 강아지예요.
강아지예요?
네.
아빠는 곰인 줄 알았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구나. 자, 그럼 놀아볼까요?
네. 헬로키티가 왜 여기? 아니야.
키티끼리 뽀뽀한다.
아니에요.
발로 찬다. 머리로 박는다.
야, 뭐야?
<laughs>
얘가 뽑혔어요. 어떡해?
머리가 뽑혔어요.
야, 뭐. 발 뽑아, 발 뽑아.
<laughs>
아, 발 뽑힌다. 겠구나. 아, 발 뽑힌다.
발을 다 뽑았어요.
<laughs>
어떡해. 안 돼. 팔도 부서졌다.
발도 뽑혔어. 아,
안 돼. 키티가 죽었다.
죽어다. 예, 충전기 됐어. <laughs> 충전기 됐다.
<laughs>
충전기 꼽아줘.
오, <laughs> 충전기처럼 됐어요.
충전기 됐다. 충전기. <laughs> 네, 충전기.
맞네. 전화기 충전기처럼 됐네.
꿀 있는 충전기.
<laughs>
다시 꼽아주겠다.
그러네요. 다시 발부터.
아야!
아야,
아야!
아야, 팔,
아야!
아야.
야!
머리는 어디 갔어요?
저기 있어.
<laughs> 가지고 와요, 가지고 와요.
야, 머리 가지고 가. 야, 머리 가져왔다. 얼른 끼워줘. 머리 안 끼워줄 거야.
아, 머리가 귀에 꼽혔어.
<laughs>
<laughs>
모자 만들었다, 모자.
키티 모자가 됐어요.
예, 나 모자. 예, 나 모자, 나 모자, 모자. 이거 머리 던져.
<laughs>
야, 아, 뭐야.
던져서 합체.
예, 뭐야. 안 꼽혀. 꼽아줘야 되겠는데.
아, 꼽혔다.
야!
키티. 키티 보여줄래요? 오, 두 개 다 보여줄래요? 얼마나 귀여운지. 그런데 왜 머리가 하나 돌아갔어요? 꼬리 쪽에 보고 있잖아. <laughs> 아, 안 돼. 키키키키키키 했어. 키티 귀엽네요. 다른 애들은 뭐예요?
얘는 토끼랑
토끼랑 귀염이 2명이에요.
귀여운 2명. 네.
그럼 걔들은 사이 좋아요?
<laughs> 사이 좋구나.
네.
오, 그건 만지면 안 돼요.
네. 이제 이게 두 명 갖고 놀아볼까요? 요 헬로키티 더 갖고 놀아볼까요?
헬로키티 이제는 가만히 세워두고.
네.
오? 오?
있어줘요.
오, 섰다. 멍멍이랑 토끼는 어떻게 놀아요? 그냥 안고 자는 거예요?
네.
안고 자는 거구나.
그냥 이렇게 물렁물렁해서요.
몰랑몰랑해서 느낌 좋아요?
네.
아, 그렇구나.
만져보세요. 요것도 느낌 달라요.
우와, 우와, 맞네.
이건
여기는, 우와, 보들보들하네.
이건 딱딱해요. 너무, 너무 딱딱해요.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
아니요.
그럼 뭐 할 거예요?
또 갖고 놀 거예요.
걔들 가지고 놀 거예요? 안고 자는 거라면서요.
그래도 갖고 놀 거예요.
네, 가지고 놀아보아요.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우리 오늘 그거 까먹었어. 오늘 학교 가기로 했잖아.
학교!
학교 늦겠어.
학교!
지가 까먹었어. 아, 맞다. 빨리 준비해야지. 왜 준비 안 하고 있었어? 왜 준비 안 하고 있었냐고.
학교 지각한다고 친구를 때리면 어떡해?
아니, 너가 언제 준비했어야지. 나는 많이 자고 있었잖아. 아니, 너가 먼저 준비해야지.
안 돼. 너무 많이 때리는 것 같아요.
일단 준비하고 같이 가자.
왜 토끼랑 강아지가 자꾸 싸워요?
알겠어. 같이 먼저 가자고. 싫어, 싫어. 한 명씩 먼저 가자. 너가 먼저 가. 너가 먼저 가.
그만.
너 지각해. 부려.
안 돼.
날라갔어. 내가 먼저 준비하고 가야지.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제 다 갔다. 끝. 동해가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